나나나나나나나 똘망똘망 초롱초롱 눈동자 삐죽머리 나는 탱구 탱탱탱 멀리 보도 끝내주는 내 모습에 반하지 않을 수가 없을걸. 둘도 없고 셋도 없는 내 파트너 울라 울라 울라라랄라 숑숑숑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우리 사이 그래도 돌아서면 생각나. 날 천재라고 불러줘. 날 최고라고 불러줘. 강하고 화려한 나의 부메랑 탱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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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탱구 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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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라숑 놀라지마 묻지마 떴다 탱구 같이 떴다 울라숑. 우와 창하다 탱구 훌륭하다 울라숑. 내 이름 탱구. 아, 예. 내 이름은 울라숑.
특종이다! 빨리 가자!
특종?
자, 시간이 없는 관계로 사진은 그만 찍으시도록 하고요. 바로 신기술 발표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탱구가 새로운 부메랑 기술을 발표한다는구나.
이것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짜잔! <laughs>
이 부메랑의 이름은 뭡니까?
선 부메랑입니다.
썬 부메랑이요?
선 부메랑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기존 더스트 부메랑과 더블 스피드 부메랑은 부메랑의 위치를 숨김으로써 타콘 로봇의 역추진 잡아채기를 뚫는 기술이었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더스트 부메랑은 빙판 위에선 사용할 수 없으며 더블 더블 부메랑은 그 비밀이 새나가 버렸습니다.
그러나 저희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선 부메랑을 개발했죠. 이야!
얘들아!
오케이.
간다! 선 부메랑!
부메랑이 사라졌다. 특종이야, 특종! 대단해.
하하하! 저희 선 부메랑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이제 랭킹 1위는 우리 것이며 로코코 왕국의 진정한 영웅은 샤샤도 그라켄도 아닌 탱구와 울라숑임을 선언합니다.
선 부메랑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부메랑은 기술의 한계가 없다는 것이 큰 장점이지만 약점이 쉽게 드러나는 것 또한 사실이다. 난 탱구가 완전한 부메랑 기술을 완성하길 바란다. 하지만 기술보다 정신수양이 먼저 이루어져야 해. 그건 내가 도와줄 수 없는 부분이지. 탱구가 그걸 깨달았으면 좋겠구나.
어? 탱구가 새 기술을 개발했대.
이번엔 무슨 기술이래?
선 부메랑이라고 태양을 이용한 기술이라는데?
탱구가 예전처럼 다콘을 상대해주면 우린 한결 수월해지겠지.
그렇지 않아, 키안.
어?
로코코 왕국을 지키는 일은 우리 근위대 임무야. 탱구 같은 녀석한테 의지하는 건 수치야.
꼭 그렇게 생각할 건 없지. 탱구가 왕국을 지키는 건 로코코의 시민으로서 당연한 의무니까.
탱구는 지금 랭킹 1위를 하겠다는 생각밖에 없어. 왕국을 지키겠다는 순수한 마음 따윈 애초에 없었다고.
그라켄, 너도 샤샤보다 뛰어난 기사 소리를 듣고 싶어 하잖아. 그렇게 보면 너도 탱구와 다를 게 없잖아.
뭐라고?
키안 얘기는 우리 모두 로코코 왕국을 지키기 위해 싸운다는 얘기지. 그렇지, 키안?
그래, 그런 뜻일 거야.
그런 비겁한 녀석하고 비교하지 마. 난 내가 정한 기준을 뛰어넘기 위해 누구보다 열심히 하고 있을 뿐이야.
샤샤한테 경쟁 의식을 느끼는 이유가 뭘까?
키안, 너도 그라켄이 샤샤만큼 훌륭한 검술을 가졌다는 건 인정하지?
그거야 그렇지만.
그럼 됐어. 그라켄은 샤샤가 없는 동안 우리 로코코 왕국을 지켜낼 가장 믿음직한 기사라는 걸 잊지 마.
채.
샤샤, 어서 돌아와라. 이야! 샤! 이게 데칼론 검술의 완성이야.
저건 다그레이어스가 다가오고 있어.
경고, 경고, 제2구역 시내 다콘 로봇 출현. 탱구와 울라숑은 출동 바람.
마침 잘 됐군요. 지금부터 선 부메랑의 위력을 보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얼른 따라오세요.
다리가 끊겼잖아.
도착 완료.
응? 뭐냐?
이런 길 한복판에 서 있으면 어떡해? 주차 위반이야.
어우, 저 흉악한 다콘 로봇 녀석 그라켄은 왜 안 나타나지?
비켜, 비켜! 그리고 이제 그라켄은 찾지 말아주세요. 탱구와 울라숑이 왔습니다.
그러니 탱구가 나타났어?
날 또 상대해 보시겠다. 아하, 돌맨!
예스!
스피드 부메랑!
미사일쯤이야 상대를 할 수 있겠지. 하지만 날 무슨 수로 쓰러뜨릴 테냐?
수가 다 있지.
바로 이거다!
카메라 돌려!
이게 썬 부메랑이라는 거다! 날 불러보지마!
역행 준비!
부메랑이 사라졌어!
뭐라고?
부메랑이 다시 나타났어!
빨리 잡아!
정말 대단하다.
네, 이번 전투의 승리로 탱구와 울라숑은 그라켄을 1점 차로 맹추격하면서 랭킹 2위로 오르게 됩니다.
탱구 녀석한테 지다니 분하다!
네, 정말 고마워요. 여기에 사인 좀 해주실래요?
그러지 뭐. 우리랑 사진 찍어요. 아, 그럴까? <laughs> 무슨 인기가 사그러들 줄을 몰라요.
자, 마지막으로 한 장 더요. 이쪽 좀 보세요.
뭐야, 벌써 끝난 거야?
탱구가 해결했나 본데.
탱구 형이 썬 부메랑이 효과가 있었나 봐.
이게 누구신가? 뒤늦게 나타난 근위대 기사들 아니신가?
상황 끝났어. 우리가 해치웠어.
집에 가서 푹푹 쉬게나. <laughs> 엘리야, 나 싸우는 거 잘 봤지?
봤어, 멋있더라.
<laughs> 당연하지. 나 탱구는 로코코 왕국의 영웅이면서 여자아이들에게 인기 최고의 스타니까. 사진이 떨어졌네. 소녀 팬들이 하도 사진 한 장만 찍자고 졸라대서 이해하지. 엘리가 사진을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다. 이건 엘리가 날 좋아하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야. 엘리는 지금 질투를 하고 있는 거야. 질투, 질투. 후후후.
탱구야, 나 이 사진 보면 화가 나. 바지 지퍼가 열렸잖아.
나 먼저 간다.
잘 가.
이런 창피스러운 모습을 엘리에게 보이다니. 어이구.
잠깐만 탱구야, 나하고 얘기 좀 할까?
저 잘 나가고 있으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언제까지 상대의 눈을 속일 수는 없어. 편법으로 상대를 이기려 하는 건 한계가 있어. 끊임없는 노력만이 탱구 너 자신을 지켜줄 수 있다는 걸 명심해라.
글쎄, 그러는 거 있지 나 참. 아니, 내가 노력 안 한 게 뭐 있냐? 썬 부메랑 때문에 나 노력 많이 했다.
솔직히 노력한 거에 별로 없지.
그래, 나 노력한 거 없다 어쩔래. 그래도 썬 부메랑이 천하무적인데 새로운 기술을 개발할 필요가 있냐 이 말이야.
맞아, 썬 부메랑은 다른 부메랑들과는 달리 약점도 없잖아.
없지.
비가 오거나 먹구름이 잔뜩 낀 날엔 썬부메랑을 못 던질 것 같은데.
정말 비가 오거나 먹구름이 끼면 태양이 안 보이잖아.
망했다.
썬 부메랑의 결정적인 약점이야.
사람들이 썬 부메랑의 약점을 알게 되면
내 이럴 줄 알았어.
로코코 왕국은 내가 지킬 테니까 걱정하지 마.
이럴 수가. 난 망했다. 망했어. 이렇게 허무할 수가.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 비보단 맑은 날이 더 많으니까.
와, 살았다 살았다. 이제 우리 확실히 산 거야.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썬부메랑은 밤에 싸울 수가 없다는 점이야.
어이야.
와, 비 온다.
비 오니까 신나냐? 이게 뭐야? 병 주고 약 주고 그러고도 너희가 친구야?
그나마 사람들이 썬 부메랑의 약점을 모르니까 다행이다.
경고, 경고! 제9역 시내 입구 다리에 사건 넘어 출현. 현재 상황은 실제 상황이다. 울라숑은 반드시 출동하라.
어떡하지?
탱구와 울라숑 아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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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구와 울라숑
탱. 박사님, 출동 명령 내려주십시오.
오케이! 울라 울라 울라숑! 벼락같이 출동하라!
아우 배야. 아, 왜 이렇게 배가 갑자기 아픈 거지?
많이 아파?
하지만 난 출동해야 돼. 아유, 배야.
바보같이 무리하지 마.
배가 많이 아파요?
아닙니다. 아무리 배가 아파도 로코코 왕국은 제가 지킵니다. 이게 뭐예요?
배 아픈데 특효인 돼지 코딱지를 원료로 만든 약이에요. 자, 그럼 이제 출동해야죠. 울라 울라 울라숑 벼락처럼 출동하라!
팔이 왜 이러지?
갑자기 왜 그래?
글쎄, 이상하네. 비를 맞아서 녹슬었나 봐.
이렇게 아쉬울 수가. 내가 출동을 못하게 되다니.
왼팔이라 그나마 다행이다. 부메랑을 던지는 건 오른팔이니까. 어?
오른팔이 고장난 건데요.
이상하다. 아까는 왼팔이 고장났었는데.
아, 아니야. 내가 분명히 봤는데 오른팔이 고장이었어. 확실해.
이렇게 아쉬울 수가. 내가 출동을 못하게 되다니.
하는 수 없군요. 결국 근위대에게 출동을 요청해야겠어요.
아휴.
샤샤.
자, 샤샤.
고마워, 슈린.
포스가 잘 통제 안 되는 것을 너무 마음 쓰지 마. 다행히 원인을 알고 있잖아. 원인을 아니까 해결할 수도 있을 거야.
내 문제는 아버지 때문인가? 아버지는 최고의 근위대장이셨어. 아버지는 내가 닮고 싶은 이상형이셨지. 그러나 난 실망만 시켜드렸어.
그렇지 않아. 사람들이 모두 널 최고의 영웅으로 생각하고 있어.
그렇게 믿고 싶은 것뿐이야. 어느 시대든 영웅이 필요한 거니까.
샤샤.
난 영웅이 아니야. 바보처럼 계속 지기나 하고 포스도 완성하지 못하고 있어.
넌 잘하고 있어. 그리고 전투란 질 수도 있는 거잖아.
난 전투에 져서는 안 돼. 모두들 날 바라보고 있으니까. 그리고 끝까지 이겨야만 아버지 용서를 받을 수가 있을 거야.
샤샤, 우리 아빠 말씀이 생각나. 사람은 누구에게나 넘어야 할 벽이 있다고. 그 벽은 친구일 수도 형제일 수도 부모일 수도 있다고.
아빠, 아빠, 나 봐봐. 나 걷고 있어. <laughs>
다행히 그 벽은 내가 자라나면서 점점 낮아진다고.
탱구와 울라숑을 대신한 그라켄이 다콘 로봇으로부터 로코코를 지켜냈습니다. 우리의 영웅 그라켄이 샤샤와 탱구의 공백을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내가 나갔어야 하는 건데.
나가봤자 싸울 수도 없었잖아.
그렇긴 하지.
그나저나 내일은 날씨가 맑아야 할 텐데 일기예보 한번 볼까?
일기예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내일은 날씨가 무척 화창하겠습니다.
야호!
비올 확률 0%.
0%래.
하지만 곳에 따라 한두 차례 소나기가 내릴 확률은 80%입니다.
설마 소나기가 오겠어?
안 와, 안 와.
내 생각엔 이제 막 전투 시작하려는데 소나기가 올 것 같은데.
어휴, 나쁜 녀석 또 병주냐?
그리고 한 달간은 특별히 비 소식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 달 동안 비가 안 온대.
일기예보 믿지 마.
또 찬물을 붓는구나. 저 누나 절대 거짓말 안 한단 말이야. 아, 날씨 좋다. 다콘 녀석들 덤빌 테면 덤비라고.
그래, 그래.
탱구군 오늘은 배 안 아파요?
전혀요. 말짱합니다. 날씨도 화창한 게 컨디션 최고입니다.
아, 너희들이구나. 울라숑, 이제 팔은 괜찮니?
그럼 괜찮아. 자, 봐봐, 봐봐.
<laughs> 다행이구나.
경고, 경고. 제1구역 시내 입구에 다콘 로봇 출현. 울라숑은 지금 즉시 출동하라.
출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울라 울라 울라숑 벼락처럼 출동하라.
왜들 그래?
글쎄, 배가 몹시 아프네. 왜 이럴까?
아니, 또 왜 이러지?
탱구군 어서 출동하세요.
하지만 배가 아픈데다가요. 제가 중장비 운전 자격증 시험 준비 중이거든요. 포크레인에 응시했는데 공부도 해야 되고.
맞다, 놓고 공부해야 돼.
중장비 자격증은 만 18세가 되어야 딸 수 있답니다. 자격 미달이니까 얼른 출동하세요.
그건 그렇다 치더라도 머리가 갑자기 아파오고 아무래도 쉬어야겠어요. 근위대 애들한테 출동하라고 해주세요.
지금 근위대 기사들은 여왕님을 모시고 신전에 가 있어서 10분 이내 출동이 불가능하다. 탱구, 당장 출동해라.
네, 어떻게든 천천히 도착해야 하는데.
그러게 말이야. 이렇게 된 이상 멀리 돌아가는 수밖에 없어. 아, 좀. 중계차에 떨어지는 바람에 더 빨리 왔어. 어떡해.
오늘도 썬 부메랑의 위력을 마음껏 펼치실 건가요?
그럼요.
박사님, 근위대 친구들은 언제 도착하나요?
약 7분 정도 시간이 걸릴 거예요. 근위대 기사들 기다리지 말고 공격하세요.
네, 박사님.
7분이나 걸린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최대한 시간을 끌어보자.
아이고. 이봐, 투란도트 안녕하신가?
귀찮은 녀석, 돌맨 공격해라.
잠깐!
뭐냐?
내 전투 중에 이런 거 부탁하긴 뭐한데 내가 당장 급하게 해야 될 일이 있어서 그러니 잠시 시간을 달라.
뭐라고?
우리가 싸우긴 싸우는데 아주 급해서 그래. 잠깐이면 되니까 조금만 기다려.
전투 중에 뭐 하는 거냐?
내일 애들이랑 콩밥 해먹기로 했는데 오늘 콩이 몇 개인지 다 세놔야 되거든.
지금 장난하냐?
참 참을성 되게 없네. 그렇게 소원이라면 좋다. 내 빨리 끝내주지.
짠! 자,
공격해라!
잠깐!
또 뭐냐?
저길 봐라. 저기 쬐그만 저 거북이가 열심히 다리를 건너고 있다. 우리가 싸울 땐 싸우더라도 저 청거북이가 다리를 무사히 건너 완주할 수 있도록 시간을 주자.
뭐야?
청거북이가 무슨 죄가 있냐? 그에게도 살 기회를 줘야 하는 거 아니냐 이 말이다.
맞아요. 청거북이는 잘못이 없어요. 청거북이가 무사히 다리를 건널 수 있게 시간을 줘요.
알았다.
너무 다행이다.
정말 정말 세월이구나. 벌써 5분씩이나 지났는데.
에이, 속 터져.
힘내, 거북아. 거의 다 왔어.
빨리 건너지 못하겠어?
이제 근위대 녀석들이 오려면 얼마나 남은 거야?
1분 30초 후면 올 거야.
조금만 더 버텨보자.
에이, 더 이상 못 참겠다. 자, 이제 거북이가 다리를 다 건넜으니 전투를 시작하자.
알았다. 각오해라, 투란도트.
카메라 돌려!
넌 부메랑!
역추진 방어 준비!
가!
아니, 뭐 하는 거야?
다! 선! 부! 메!
이 지금 뭐 하는 거야?
기다려라, 투란도트! 타! 섀도우 브레이크!
시작해, 브레이크!
기간트 발파! 사이클론 스핀 임팩트!
예? 일부러 시간을 끈 이유가 근위대 기사들에게 기회를 주기 위한 것이었다고요?
아, 그렇다니까요. 저야 언제든지 싸워서 이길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라켄을 위해 제가 양보했죠. 자, 그럼 저는 급히 가볼 데가 있어서.
역시
진정한 영웅이야.
곧 다크레이어스가 이루어지겠구나. 다크레이어스가 일어날 때 두 영웅이 깨어날 것이다. 한 영웅은 7가지가 난 나무검을 가질 것이며 한 영웅은 달 모양 나무검을 가질 것이다.
여왕님, 기우제 준비가 끝났습니다.
알았습니다. 그라켄과 탱구님을 불러주세요.
그러니까 확답을 주세요. 내일 비가 옵니까 안 옵니까?
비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고.
정확히 딱 잘라 말해주세요. 와요 안 와요?
날씨를 딱 잘라 말할 순 없어요. 단지 통계적으로 다크레이어스가 이루어지는 해에는 가뭄이 드니까 최소 한 달 이상은 비가 안 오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다크레이어스가 뭐죠?
여기서 다크레이어스란 태양과 랭스터 행성 그리고 데칼론 행성의 공전 주기가 일치하여 로코코 왕국과 평행을 이루는 우주쇼로서 천년에 한 번씩 일어납니다. 그러나 올해는 이 행성들의 공전 방향이 바뀌면서 다크레이어스가 두 번 일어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제야 가뭄이 드는군요. 우리 탱구야 살았어.
어렸을 때 아빠에게 들은 전설이 하나 있어. 다크레이어스가 이루어지는 날에 테스트가 있다고.
테스트라고?
그 테스트가 어디서 있을지 알 수 없으며 그 내용이 또한 어떤 것인지도 몰라. 하지만 다크레이어스가 이루어지는 바로 그날 테스트가 있다고 해. 네가 무사히 테스트를 통과하길 바래.
슈린, 왜 그걸 나한테 말해주는 거지?
그건 말이지. 샤샤 너니까.
슈린.
샤샤, 잘하고 있겠지?
엘리야, 여긴 웬일이야?
샤샤가 걱정이 돼서 말이야.
샤샤는 안 돼요. 엘리를 걱정시키질 않나. 이제부터 나와 친하게 지내자.
지금도 우린 좋은 친구잖니?
엘리야, 이 탱구가 널 위해 피리 불어줄게.
밤에 자꾸 피리 불면 뱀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
야, 이거 진짜 뱀이잖아.
독 없는 뱀이야. 괜찮아.
밤에 자꾸 피리 소리 내지 말라 그랬지.
여왕님이 우릴 왜 부르실까?
기사 자기를 주려고 그러시나?
그럴지도 모르지. 하하. 날씨는 연일 화창하고 세상 정말 우리 차지다.
어서 오세요, 탱구님, 그라켄님.
부르셨습니까, 여왕님?
제가 두 분을 오시라고 한 이유는 이번 기우제에서 로코코 시민을 대표해서 하늘에 제사를 드려달라고 부탁하기 위해서입니다.
기우제가 뭐야?
나도 몰라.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왕님.
기우제가 뭐예요?
아이고 참, 하늘에 제발 비가 오게 해달라고 기도를 올리는 행사랍니다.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이젠 어떡하지?
비가 안 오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야 할 판인데 비 어서 오라고 기도를 하라니 원.
아, 정말 영웅의 자리는 멀고도 험하구나.
제2구역 외곽지역에 다콘 로봇 출현. 탱구군 벼락같이 출동하세요.
야, 날 좋을 때 어서 점수나 따두자.
그래 그래.
이상하다. 날이 왜 갑자기 어두워지지?
그러게.
아, 하필 이때 점수 한 점이라도 더 올려야 하는데.
샤샤, 다크레이어스야. 드디어 테스트가 시작되는 건가?